번째, 다시 돌아가면은 대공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은 뉴딜 정책이라는 것들, 소득을 만들고 소비를 촉진시켜서 경기를 활성화시키자라는 주제였었고, 러시아, 그 소련 같은 경우 공산주의 체제를 도입을 해가지고 모두가 평등하게 살자. 시작은 좋았지만 끝은 알다시피 다 종식이 돼버렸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독일입니다. 독일 얘네들은 좀만 뭐하면 싸워가지고 이겨가지고 끝내려고 그런 애들이. 얘네는 어떻게 했냐면은, 야, 안 되겠다. 지금 우리 이때 이 1929년대 독일은 경제도 어려웠지만 이미 1차 세계대전 식민지 쟁탈전에서 전쟁을 했고 패배했지 않습니까? 패배했고 전범국가이기 때문에 베르사유 조약을 통해 가지고 전쟁 배상금을 어마어마하게 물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배상금도 물어야 돼. 그리고 공황 때문에 경제도 어려워. 식민지도 없어. 난리가 난 거죠. 독일은 뚫고 헤쳐나갈 방법을 어떻게 해결을 했냐면 얘네들이 선택한 거는 군국주의였습니다. 모든 국가를 군사화시키자. 그 이유는 뭐냐면 2차 세계대전을 벌이려는 거죠. 왜? 어차피 이렇게 죽으나 저렇게 죽으나 전쟁에서 죽으나 죽는 건 마찬가지야. 싸워서 이기면 우리는 배상금을 물 필요도 없고, 싸워서 이기면 식민지 다 뺏어와가지고 우리가 또 잘 살 수 있고, 이런 취지였던 거죠. 어차피 죽을 거 싸워보거나 죽자. 이게 바로 히틀러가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킬 수 있게 했었던 원동력이었죠. 우리는 히틀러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2차 세계대전이 발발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보통이죠. 그게 틀린 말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독일의 경제 상황 자체가 그걸 타개하려면 무언가 방법이 필요한데 전쟁 말고는 답이 없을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독일의 국민의 입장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온 사람들의 마음은 야, 좀 이렇게 해가지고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하고 있을 때 히틀러가 마이크를 들고 나와서 연설을 하면서 군국주의를 실행을 하고 이로 인해서 독일의 유대한 민족들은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시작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2차 세계대전을 히틀러가 주축으로 해서 시작이 됐는데, 그게 히틀러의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다시 바꿔 말하면 경제 상황 자체가 2차 세계대전을 만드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같이 한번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어차피 역사는 가정이니까요. 자, 그래서